소변 임신 검사에서 한 줄이 나왔는데 백 퍼센트 임신이 아닌가요? 임신 테스트기 믿어도 되나요? 안녕하세요. 여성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노력하는 에스여성의원 원장 이혜연입니다. 오늘 고민이 도착했는데요. 어떤 사연인지 들어보실까요?
제가 바디 프로필을 찍는다고 과도한 다이어트를 했거든요. 불규칙하게 생리인지 하혈인지 뭔가 출혈이 있는데 임신 테스트상 음성으로 나와서 그냥 기다렸는데 이상하게 며칠 전부터 배가 나오는 느낌이에요. 임신은 아니겠지요?
소변 임신 검사에서 한 줄이 나왔는데 백 퍼센트 임신이 아닌가요? 노입니다. 이 질문에 설명드리기 위해 소변 임신 결과 판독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C라인, 즉 대조선과 T라인, 테스트라인 이렇게 두 줄이 있는데요. 첫 번째, 선명한 두 줄이 나오게 되면 임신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소변 임신 검사에서 양성이 나오고 일주일 후에 초음파를 확인하러 오시면 됩니다. 아주 초기에는 초음파에 아기집이 안 보일 수가 있거든요. 두 번째, 대조선만 한 줄인 경우는 대개의 경우 비임신입니다. 물론 아주 드문 경우이긴 하지만 오히려 임신 호르몬 수치가 너무 높은 경우 임신 테스트기가 음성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다태 임신, 즉 쌍둥이이거나 임신 주수가 너무 많이 진행이 된 경우에는 오히려 음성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소변 임신 테스트기가 측정할 수 있는 호르몬 범주가 있는데 그 범주를 넘어섰기 때문인 것으로 생각됩니다. 임테기는 음성이다 하더라도 생리를 지속적으로 하지 않거나 불규칙한 출혈 양상일 경우에는 임신 테스트만 백 퍼센트 믿지 말고 다른 산부인과 이상은 없는지, 또 임신을 놓치고 있는 건 아닌지 초음파 확인이 꼭 필요합니다. 실제적으로 임테기에서 가짜 음성, 즉 위음성의 원인 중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환자분들 마음이 너무 급하셔서 임테기를 너무 빨리 하신 경우입니다. 두 번째, 임테기가 유효기간이 지난 상품이거나 불량인 경우입니다. 세 번째, 드문 경우이긴 하지만 임신 호르몬 수치가 너무 높은 경우에는 위음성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위음성, 즉 가짜 음성을 피하기 위해서는 제대로 된 소변 임신 테스트기로 제대로 된 방법으로 반복적인 테스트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희미하게 두 줄인 경우는 대개의 경우는 임신인 경우가 많지만 가짜 양성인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을 구분하기 위해서는 혈액 임신 검사를 통하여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병원에서 십오 분 만에 혈액 임신 검사를 확인하실 수 있으니 애매한 경우는 언제든지 병원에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 임신 초기에 수치가 낮을 때는 희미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아주 초기 임신일 때도 있지만 화학적 유산이라든지 자궁의 임신일 경우에도 희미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임신 테스트 후 오 분이 지나서 한참 후에 보니 두 줄로 희미하게 나오는데요 라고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시약이 증발되면서 남는 증발선인 경우도 있습니다. 또 하나의 경우에는 임테기와 반응하는 특이 항체나 특이 물질이 있는 경우 가짜 양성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성관계 후 생리 예정일이 지나도 생리가 나오지 않으면 테스트할 것을 권유드리지만 급하게 확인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얼리 테스트기가 있어서 배란일 십 일 이후부터 테스트가 가능합니다. 단 회사마다 검출 농도의 차이가 있으므로 가급적 똑같은 회사의 제품으로 이, 삼 일 간격을 두고 테스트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간혹 성관계 후 임신이 됐을까봐 너무 걱정하셔서 병원에 찾아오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어제 성관계를 했는데 오늘 임신 여부는 병원에 오신다 하더라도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 배란일로부터 팔 일에서 십 일 이후에 혈액 검사를 통해서 가장 정확하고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검사실로 혈액 임신 검사를 의뢰하는 시스템이었지만 요즘에는 간단하게 병원에서 혈액 임신 검사를 십오 분 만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꼭 아침 첫 소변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단 너무 이른 시기에 임신 확인을 원하신다면 아침 첫 소변이 호르몬이 더 농축이 된 상태이므로 정확도가 더 올라갑니다. 오늘은 정확한 임테기 사용 방법과 테스트기를 통한 임신 여부 여러 케이스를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힘이 됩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지금까지 에스여성의원 이혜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